이분들이 모두 캘리포니아 한 동네에 모여 산다는 걸 아십니까? 바로 남가주 얼바인이라는 곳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혹시 얼바인이라는 도시를 들어보셨나요? 네, 당연히 들어보셨겠죠. 근데 대체 이 도시가 무엇이 좋다고 다들 그렇게 얼바인 얼바인 하는 건가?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제가 살고 있는 한국에서는 남가주라고 불리는 서든 캘리포니아, 그 중에서도 오렌지 카운티에 있는 얼바인이라는 도시를 잠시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일반적으로 도시라고 하면 그저 필요에 의해 사람들이 모이다가 자연 발생적으로 생기는 것이 상식적인 것일 텐데요. 이곳 얼바인 시티는 다른 여느 도시들과는 다르게 개인 기업인 얼바인 컴퍼니의 주도하에 철저히 기획하고 계획하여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개발하기 시작, 공식적으로는 천구백칠십일 년 십이월에 정식 시로 승격되어 이천이십삼 년 현재 기준으로 약 삼십일만 명의 인구가 살고 있다고 합니다. 이 중 아시아인들의 비중이 사십사 퍼센트나 되고 한국 교민들이 이만 명이나 살고 있으며 중장기 출장자, 유학생, 직장인 등 유동인구까지 카운트해 볼 때 비공식 통계에 의하면 이만 오천 명이 활동하고 있는데, 엘에이 한인타운을 제외하고 캘리포니아에서 단일 시티로서는 한국인이 가장 많은 도시가 바로 얼바인이기 때문에 그야말로 어디를 가든지 한국분을 만날 수 있다 보니 이민을 온 것이 아니라 어디 멀리 이사 온 듯한 느낌마저 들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인위적으로 철저히 계획하여 만들어진 도시라서 그런지 그 어느 도시보다 깨끗하고 안전하고 쾌적하게 조성되어 그 어느 누가 봐도 우와 하고 탄성이 나올 정도의 꼭 한번 살아보고 싶은 마음이 드는 아주 매력적인 도시로 탄생되었습니다. 말이 필요 없는 뛰어난 초, 중, 고교 학교와 주거 환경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작년 자료를 보면 자그마치 세계에서 살기 좋은 도시 육 위, 비즈니스 위크지가 선정한 미국 최고의 도시 탑 오, 범죄율이 가장 낮은 도시, 미국에서 가장 살기 좋은 곳 등등 그 명성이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며칠 전 신문을 보니 금년에도 캘리포니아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 일 위로 선정되었던데요. 역시 얼바인 얼바인 할만합니다. 그래서인지 한국에서는 이곳을 미국의 강남 팔학군이라고 부를 정도로 한국분들에게 최고 인기 도시로 자리매김하여 자녀를 둔 많은 유명 연예인들이나 스포츠 스타들이 살다 갔거나 살고 있거나 살 계획을 갖고 있는 주거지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 얼바인의 집값은 다른 인근 도시보다 확실히 높은 게 사실이지만 그래도 제가 이민 온 지난 이십 년의 데이터를 볼 때 오를 때는 가장 빨리 많이 오르는 곳이 얼바인이고 떨어질 때는 다른 도시의 집값보다 가장 늦게 조금 떨어지는 곳이 바로 이곳 얼바인이기 때문에 부동산 투자처로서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곳이라는 것은 두말하면 잔소리가 되겠습니다. 자, 쭉 들어보니 어떻습니까? 얼바인의 집 한 채 사고 싶지 않으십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주저하지 마시고 영상 아래의 연락처로 문의해 주세요. 이 다니엘이 최고의 집을 찾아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미국 부동산의 모든 것을 알기 쉽게 전해드리는 허 그거였어의 다니엘 허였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